하루 일상 속 작은 습관이 치명적인 결과를 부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매일 아침 먹는 간단한 인스턴트 수프 한 그릇이 결국 수많은 노인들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으며 치명적인 위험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스턴트 수프 한 봉지에는 놀랍도록 높은 나트륨 함량이 들어있으며 하루 섭취량 목표인 천오백 밀리그램 이하를 훌쩍 넘겨버릴 수 있습니다. 만약 하루 한 봉지를 먹는다면 팔백 밀리그램이 넘는 나트륨만이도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이 작은 습관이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 없이 시작되지만 그 영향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이 인스턴트 수프의 과도한 나트륨 섭취가 혈압을 급증시키는 이유는 나트륨이 체내 수분을 끌어들이면서 혈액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혈관이 과도하게 팽창하는 대신 혈관 내부는 점차 경화되고 딱딱해지면서 혈관벽이 탄력을 잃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미세한 혈관 손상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혈관벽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혈전이나 작은 균열, 내부 출혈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혈관 손상은 단기간에 드러나지 않지만 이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조용히 악순환을 일으키게 됩니다. 결국 혈관이 매우 약해지고 유연성을 잃는 상태가 되면 작은 찢어짐이나 내부 출혈이 발생할 확률이 비약적으로 증가합니다. 이러한 내부 손상은 특히 혈관 내부의 작은 혈관들에 치명적입니다. 혈관이 점차 좁아지고 딱딱하게 굳으며 피부나 기타 조직에서 볼 수 없는 미세한 혈전들이 자꾸 쌓이는 과정을 겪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피로감이나 두통과 같은 경미한 증상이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서서히 내장이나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방해받으며 당장 눈앞에 명확한 경고 신호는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부의 손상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다면 갑작스런 혈관 파열이나 내부 출혈이 발생하여 무섭게 치명적인 상황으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느 노인 환자는 매일 한 봉지의 인스턴트 수프를 먹던 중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인해 의식을 잃고 병원에 실려 온 사례가 있습니다. 당시 이미 혈관 내부는 매우 심각하게 손상된 상태였으며 이는 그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치명적 사고였습니다.
이처럼 혈관 내부의 손상은 점차 진행되어 작은 혈전이나 미세한 파열이 축적되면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재앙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혈관벽이 무거운 손상으로 인해 늘어지고 딱딱하게 굳어지는 동안 작은 출혈과 혈전이 쌓이면서 혈관의 기능이 점점 저하됩니다. 내부 출혈이나 혈관 파열의 위험성은 급격히 높아지고 급성 혈관 손상은 예상치 못하게 발생하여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혈관이 더 심하게 손상될수록 결국에는 혈관 자체가 파열되거나 심장이나 혈관 내부에 큰 관이 막혀서 심각한 심장마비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는 잠복기에 매우 미묘하게 다가오며 별다른 증상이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위험성을 인지하기 어렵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무리 건강하던 사람도 물리적인 변화나 작은 혈전 하나만으로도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진행 과정을 목격한 많은 의료진과 환자들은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 노인은 매일 아침 간단히 먹던 인스턴트 수프를 먹던 중 가슴에 묵직한 통증과 함께 의식을 잃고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검사를 통해 내부 혈관의 대부분이 이미 심각하게 파열 직전인 상태라는 사실이 드러났고, 병원에서는 손상된 혈관을 복구하기 위해 급히 수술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손상은 매우 심각했고 교정이 불가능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 노인은 결국 작은 혈전을 제거하는 것조차도 실패하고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평범하게 생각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부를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사건입니다. 이는 무심코 넘기기 쉬운 일상에 잠재된 치명적인 잠재 위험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숨어 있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 단계의 위험은 점점 더 치명적이고 우리가 쉽게 무심코 넘길 수 있는 작은 신호들이 한순간에 생명을 앗아가는 핵심 지점임을 깨닫게 한다. 혈관 내부의 손상이 이미 상당하게 진행된 후에는 작은 혈전이 생성되거나 혈관 내부에 미세한 균열이 생기더라도 그 경고는 거의 감지하기 어렵다. 이 시기에는 내부 혈관벽이 이미 딱딱하게 굳어지고 탄력을 잃어가며 혈관의 지름이 점차 좁아지고 있다. 미묘한 신체적 변화와 경미한 증상들, 예를 들어 약간의 피로감이나 두통, 구역질 등은 무심코 지나치기 쉽지만 이 모든 것이 혈관이 치명적인 상태로 치달아가고 있음을 암시하는 신호일 수 있다.
특히 혈관이 막히거나 파열되는 과정을 외부에서는 명확히 알기 어렵기 때문에 이 과정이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직감하기 힘들다. 이 시점에 일어나는 혈전 발생이나 혈관 파열은 거의 예고 없이 급작스럽게 찾아오며 병든 혈관이 마지막으로 무너지면서 내부 대형 혈전이 형성되거나 혈관벽이 터지게 된다. 이는 뇌경색이나 심장마비와 같은 치명적인 결과로 바로 이어지게 된다. 특히 혈전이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릴 경우 혈액 공급이 차단된 뇌조직이나 심장 근육은 몇 분 안에 괴사하기 시작한다. 급성 혈관 폐색은 종종 몇 분에서 수십 분 만에 치명적인 손상을 일으키는 것인데, 이는 증상이 발현되지 않거나 미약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경고를 무시하기 쉽다. 한번 혈관이 막히거나 파열된 후에는 복구할 시간과 방법이 매우 제한적이다. 치료 시기를 놓치면 죽음에 이르게 되는 사례도 흔하며 의학적으로는 치료로 해결 가능한 단계임에도 늦는 경우가 많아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이런 치명적인 상태에서 가장 두려운 점은 혈관이 이미 손상된 상태로 돌아갈 수 없는 극한 지점까지 이르렀을 때이다. 혈관이 수백 년을 버틸 수 없는 정도로 무너지고 탄력을 상실하며 결국 대동맥이 터지거나 심장에 심한 손상이 발생한다면 치료가 아무리 빨라도 생존 확률은 급격히 떨어진다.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은 즉시 치명적인 출혈이나 대동맥 파열로 직결되어 몇 분 만에 의식을 잃거나 생명이 끝나버릴 위험이 있다. 이 순간들은 매우 극단적이고 미묘한 증상이나 징후만으로도 지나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환자들은 자신이 어느 순간 위험에 처했는지 깨닫기도 어렵다. 급격하게 흔들리거나 갑자기 날아가는 혈압, 가슴의 깊은 통증, 혹은 의식을 잃는 찰나의 순간이 모든 것을 끝내버릴 수 있다. 한 노인 환자는 수프를 계속 먹은 뒤 갑작스런 가슴 통증과 함께 의식을 잃었으며 급히 병원 응급실로 실려왔다. 내부 검사 결과 그의 혈관은 이미 거의 붕괴 직전 상태였으며 병원에서는 마지막까지 혈관을 복구하려 노력했지만 이미 너무 늦은 상태였던 것이다. 수술방에서 긴박한 모습으로 혈관을 막기 위한 최후의 시도를 하는 의사들의 모습이 선명하게 떠올려진다.
이 비극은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일상의 습관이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한다. 작은 변화도 결코 미루지 말아야 할 생명의 방패임을 실감하는 순간이다. 이 모든 위험을 피하려면 무엇보다도 일상 속 식습관의 실질적인 변화를 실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먼저 가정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신선한 채소와 저나트륨 채소로 식단을 바꾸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식사에서는 인스턴트 수프 대신에 신선한 오이, 시금치, 당근 등 백오십 개의 생채소를 곁들이거나 백 개 저염 채소로 만든 미역국을 섭취하는 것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 채소는 흐르는 차가운 물에 삼 분 이상 씻어내고 조리 시 채소는 물 이백 밀리리터에 채소 오십 글 넣고 삼십 분 정도 끓이면 자연스럽게 나트륨 함량이 낮은 영양 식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적정 온도는 칠십 도 이하로 유지하며 조리 후 바로 냉장 보관해 하루 이 회 각각 백 킬로그램씩 섭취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런 행동은 혈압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주며 혈관 내 미세 손상과 딱딱해짐을 예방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이처럼 오염된 식품 대신 자연 그대로의 식품으로 전환하는 것은 치명적인 혈관 손상과 심장 질환의 위험을 현저히 낮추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외식이나 인스턴트 식품 섭취 빈도를 일주일에 일 회 이하로 제한하고 대신 신선한 과일과 견과류, 생선 위주의 식사를 습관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시간으로 잡고 냉장고에 고기 대신에 생선이나 두부, 쌈채소를 늘 채워넣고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품을 선택하십시오. 이 과정을 매일 실천하기 위해 저녁 식사 전 십오 분 동안 채소를 손질하고 소금과 설탕, 인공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은 건강한 요리법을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저염 조미료를 구매할 때는 백 그램당 나트륨 함량이 이백 밀리그램 이하인 제품을 선택하고 음식 섭취 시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천오백 밀리그램 이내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처럼 작은 습관 변화는 장기적으로 혈관의 탄력성을 유지하고 치명적인 혈전이나 출혈을 막는 핵심 방법입니다.
지금 바로 이 소소한 변화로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매일 새벽 십 분만 투자하여 냉장고를 점검하고 오 분만 더 신선한 재료를 선택하는 것. 이 작은 일이 결국에는 치명적인 사고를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평소보다 식탁에 채소를 더 많이 올리고 인스턴트 음식은 주 일 회로 제한하며 내 몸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 조리 온도를 칠십 도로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 매일, 매 순간의 작은 실천이 습관이 되어 건강과 생명을 지켜줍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지금 바로 작은 변화로 소중한 이들의 생명을 지키는 일에 앞장서십시오. 이는 결코 미루어서는 안 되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시작하기 딱 좋은 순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